이번 영상은 레고코리아 제품 지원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로탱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뉴 가디언쉽 제품과 베이비 로켓 전함입니다. 가격은 각각 149,900원, 49,900원입니다. 5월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3의 레고 제품인데요. 박스 외관에 실제 가디언즈의 모습이 보이고 제품의 간단한 설명도 보입니다. 박스 언박싱은 언제나 두근두근하네요. 먼저 뉴 가디언쉽 구성은 brick bag 9개, 매뉴얼 1개, 스티커 1장이 들어있습니다. 베이비 로켓 전함 구성은 brick bag 3개와 매뉴얼 1개가 들어있습니다. 반복 조립이 좀 많은 뉴 가디언쉽이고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는 베이비 로켓 전함입니다. 제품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미피부터 살펴볼게요. 미피 구성은 드랙스, 네뷸라, 멘티스, 그리고 성길이로 알려져 있는 스타로드, 로켓, 베이비 로켓, 그리고 아담 워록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이 민트색인 거는 뉴 가디언쉽에 들어있는 미피들이고 노란색은 베이비 로켓 전함에 들어있는 미피들입니다. 가디언즈 멤버는 모두 동일한 슈트를 착용하고 있네요. 미피의 디테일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면 드랙스는 이제 녹색 페이스를 하고 있는데 왜 손은 회색인지 모르겠네요. 이전에 나왔던 드랙스 미피가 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아요. 좀 색상도 그렇고 드랙스만의 그런 장점이 안 보입니다. 다음은 네뷸라인데요. 네뷸라도 뭔가 기존 미피보다 좀 다운그레이드 된 느낌이에요. 영화 예고편을 보니까 왼쪽 눈가에 있는 장치 같은 게 없어졌던데 이건 미피에도 그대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멘티스는 이전 미피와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이라든가 그런 페이스 부분, 이런 부분은 좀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 이번에는 이제 two face로 나왔는데 한쪽은 화난 모습과 그리고 웃고 있는 모습 두 가지입니다. 다음은 성길스 스타로드인데요. 약간 얼굴은 좀 더 늙은 모습이에요. 2편보다는 좀 더 늙은 것 같은 느낌이고 수염이 자란 모습과 콧수염이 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멘티스와 동일하게 two face로 나왔고요. 웃고 있는 페이스를 보니까 성길이의 얼굴처럼 아주 잘 나왔습니다. 다음은 로켓인데요. 로켓은 기존 미피에서 이제 고글이 빠져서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얼굴은 기존보다는 좀 더 귀엽게 나온 것 같네요. 베이비 로켓은 이제 영화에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이게 로켓의 정말 어린 시절일지 아니면 로켓의 동족일지 이제 영화를 봐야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보면 금색으로 생긴 특이한 미피가 있죠. 이거는 이제 아이샤가 고치에서 잉태시킨 아담 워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3에서는 이제 빌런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과연 아이샤만큼 얼마나 처참하게 발릴지 좀 기대가 됩니다. 아담 워록 슈트는 금색을 베이스로 해서 빨간색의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약간 얼핏 봤을 때는 아이언맨 슈트랑도 약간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빌런이지만 미피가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베이비 로켓 전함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부터 제품 이름에 좀 맞게 사이즈나 색상이 아주 귀엽게 나왔고요. 이제 사이즈가 작은 전함인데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았어요. 움직이는 앞바퀴 부분, 그리고 뒤쪽 엔진도 이렇게 직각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조종석 양옆에 있는 랜딩 기어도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여러 상황으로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이비 로켓 전함의 조종석 부분은 덮개가 위로 열리는데요. 안에는 로켓과 베이비 로켓을 태울 수가 있어요. 조종석 내부는 정말 심플하게 나온 것 같죠? 전함의 뒷부분은 3개의 엔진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약간 덤블비가 생각이 나네요. 이게 저만 그런 건가요? 아무튼 전함의 뒷부분은 멋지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뉴 가디언쉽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존 가디언쉽이 이제 고장나고 새로운 가디언쉽이 나왔는데요. 외관과 색상이 너무 멋지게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좀 받침대였는데 기존에 나왔던 가디언쉽 받침대와 유사하게 레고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따로 고정하는 브릭은 없고 받침대에 가디언쉽을 꼽는 방식이었는데 이런 받침대가 있으면 정말 레고 전시하기 아주 편한 것 같습니다. 가디언쉽의 조종석 양옆은 파닥파닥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는 미니 비행선 두 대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미니 비행선의 디테일한 내부 표현은 따로 없고 미피만 이렇게 탑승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종석 안쪽에는 가디언쉽을 조종할 수 있는 이런 프린팅된 브릭들이 보이고요. 영화와 다르게 좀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미피가 3명 정도 탑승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아래에도 문이 열리는데요. 영화에서는 출입구로 나오는데 레고에서는 사람이 탑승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조종석 뒤쪽에 있는 가디언쉽 엔진 부분인데요. 중앙에는 이렇게 큰 엔진이 있고 위아래로 두 개씩 4개의 보조 엔진이 달려 있습니다. 보조 엔진은 이렇게 살짝 움직일 수도 있어요. 영화는 생각보다 잘 나왔네. 가디언쉽 옆쪽을 보시면은 이제 각이 아주 제대로 살아있죠. 저 부분을 이제 날개로 이야기를 해야 되나 좀 표현하기가 좀 애매한데요. 아무튼 기존에 나온 가디언쉽과 완전 다른 모습입니다. 이제 쉽게 날개 쪽이라 할게요. 날개 쪽에 보면은 성길이의 무기를 보관하고 있는 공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고편에는 아주 잠깐 나온 뉴 가디언쉽이었는데 민트색과 핫핑크색의 조합이 아주 잘 이루어진 것 같고 눈에 확 띄는 것 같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우주선들과 다르게 좀 외관도 독특하고 좀 이런 링 모양 같은 게 좀 신선했어요. 이런 모양을 아주 잘 레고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미피들을 이렇게 모두 다 태워봤어요. 이게 좀 조종석에 좀 모두 다 탔으면 좋겠는데 다음에는 좀 UCS급으로 모든 미피들이 조종석에 탈 수 있는 가디언쉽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품들을 모두 리뷰해봤는데요. 예고편에서 잠깐 보았던 장면들로 이렇게 좀 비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제품의 특징들을 잘 살리고 레고로 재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레고로 먼저 조립을 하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좀 가디언쉽 같은 경우에는 좀 만족을 했어요. 이런 받침대나 이런 걸로 기존에 나왔던 가디언쉽이라든가 이번 뉴 가디언쉽을 같이 전시해도 정말 멋있을 것 같고 곧 개봉할 영화가 너무 기대됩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가디언쉽 제품인데 성인 그루트가 들어있지가 않았어요. 이게 성인 그루트 미피가 들어있는 제품도 사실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레고에서 이 제품이 얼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레고 코리아 감사합니다.